야구가 정말 좋아 퇴근 후에도 종종 야구를 하러 온다는 달인. 그래서인지 실력도 점점 늘고 있다나요? 무엇이든 꾸준히 하다 보면 잘해진다는 걸 절실히 느끼는 요즘이랍니다.
공이 지금 이렇게 라인하로 나가잖아요.
네.
이렇게 45도 각도로. 이게 진짜 잘 치시는 겁니다.
이번엔 달인의 타구 실력을 보기 위해 풍선을 맞춰보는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밑에 왼쪽 거. 그러니까 녹색 풍선만 맞춰주세요. 녹색 풍선.
마음을 가다듬고 준비! 드디어 야구 방망이를 휘두릅니다. 설마? 우와!
잠깐.
여성분들도 야구를 좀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나 저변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꿈은 제 동생이 지금 독립야구단에서 야구를 하고 있는데 동생이 이제 프로 구단에 입단을 하는 게 저와 저의 가족의 꿈이죠. 오랜 꿈입니다.